점검에 필요한 준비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주상용 안전보호대 및 안전로프, 절연 안전모 및 안면보호구, 저압용 절연장갑 및 외피, 씨오에스 조작봉, 스마트 테스터기, hook-on meter, 개인용 공구 세트입니다. 먼저 안전장구를 착용합니다. 안전모, 안면보호구, 방연복, 안전화, 저압 고무장갑 및 외피를 착용합니다. 주상변압기 점검 스마트 테스터기 사용 방법. 주상변압기 결상 시 스마트 테스터기를 활용하여 내부 이상 유무 판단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차량용 접지봉을 대지 또는 중성선 접지시켜줍니다. 바켓에 탑승하여 안전고리에 안전로프 스냅 후크를 체결합니다. 씨오에스 조작봉을 이용하여 개방된 상위 씨오에스 홀더를 내려 홀더 점검 및 휴즈를 교체합니다. 개방되지 않은 나머지 두 상을 개방시켜줍니다. 씨오에스가 개방된 변압기의 외관 점검을 시행합니다. 외관 점검은 일 차 부싱 파손 여부, 절연유 누유 상태, 순간 저감장치 동작 여부, 외환 변형 여부를 확인합니다. 또한 이 차 인화선 및 저압선로 혼촉 여부, 방압장치 이상 유무 확인하고 외물 접촉 등 기타 외관상 이상 여부까지 확인합니다. 이상이 없는 경우 개방된 변압기의 방압변의 밸브를 수차례 잡아당겨 기기 내부 압력과 외부 압력을 맞춰줍니다. 라쳇 렌치를 이용하여 이 차 저압 측 플러스 마이너스 상 및 편조선을 분리합니다. 스마트 테스터기를 이용해 변압기의 이상 유무를 점검합니다. 스마트 테스터기 플러그를 색상별로 고압 측은 고압 측, 저압 측은 저압 측별로 연결합니다. 스마트 테스터기의 본체 상단에 고압 측은 일 차 고압 부싱과 배꼽 접지에 연결합니다. 저압 측은 이 차 저압 측 플러스 마이너스 상에 연결합니다. 전원을 켜서 자가진단을 통해 본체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시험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탭을 설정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측정을 시작합니다. 권선비, 권선저항 측정 확인 후 이상 유무를 판단합니다. 변압기 불량 시에는 실장님이나 근무조장에게 보고 후 고객에게 변압기 고장으로 인한 교체공사 안내방송을 실시합니다. 변압기 정상 시 배전센터에 연락하여 씨오에스 투입 보고를 하고 배전센터의 지시에 따라 씨오에스를 투입합니다. 전압을 측정합니다. 씨오에스를 다시 개방합니다. 이상 없을 시 라쳇 렌치를 이용하여 이 차 저압 측 마이너스 플러스 상 및 편조선을 정상 체결합니다.
배전센터 연락하여 씨오에스 투입 보고를 하고 배전센터의 지시에 따라 개방되어 있던 씨오에스 삼 상 모두를 차례로 투입합니다. 차량 접지를 철거합니다.